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미니카 크리에이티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만들어 볼 거냐 하면은 짜잔! 자, 알로스크 cash transport 트럭인데요. 자, 요 토미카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신 현금 수송 차량 트럭이죠. 자, 오늘 요걸로 미니카TV가 무엇을 만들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러면은 무엇을 만들어 볼 거냐? 자, 요거를 일단은 개봉을 해보도록 해봅시다. 개봉 방법은 제가 누누이 설명드렸었죠. 이렇게 하면은 박스랑 상태랑 다 같이 보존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고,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하였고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현금 수송 차량 트럭입니다. 자, 오늘은 요 녀석을 가지고 무엇을 할 거냐, 요거를 한국의 광화문에 가시게 되면은 경찰 트럭이 이렇게 있는데요. 그 경찰 트럭을 제가 한번 이걸로 토미카로 재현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 친구들 경찰 트럭으로 개조시키는데 아주 중요한 준비물들을 이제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거는 이제 경찰 경광등을 만들 때 쓰는 sky blue 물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건담 마카입니다. 이건 빨간색을 표현할 때 잘 쓰여서 빨간색은 따로 물감을 쓰지 않고 마카로 하고요. 요거 마찬가지로 경광등 표현할 때 쓰는 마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뒤에 부분의 디테일 백라이트 등 만들 때 쓰는 페인트 마카입니다. 그리고 순간 접착제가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물이 필요하고요. 습수 데칼을 붙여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요쪽으로 좀 옮겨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데칼을 제가 필요한 데칼만 싹 오려놨고 이제 작업을 좀 아크릴판으로 좀 작업을 해놨어요. 자, 이걸 가지고 오늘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시면은 아마 재미있으실. 자, 그래서 바로 이제 작업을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요 차량을 먼저 저희가 해야 될 일이 있겠죠. 먼저 요 차량을 이제 경찰 트럭으로 개조시키기 위해서는 맨 먼저 여기 원래 있던 스티커를 이렇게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뜯어내면은 아주 잘 제거할 수 있습니다. 요런 부분, 지저분하게 남아있는 부분도 같이 제거를 해주도록 하세요. 스티커 제거가 어느 정도 완료가 됐죠. 자, 여기 부분 그러면 어떻게 해요, 미니카티비님? 자, 지금부터 작업 들어갈 겁니다. 자, 맨 먼저 저희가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 요 검정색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오늘 없애주기 위해서 흰색 물감이 필요합니다. 제가 준비물에서 미처 설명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그 다음에 바로 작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기 옆에 부분에 요런 부분이 있잖아요. 요런 부분을 하얀색 물감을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제거를 좀 두껍게 발라주셔야지 색깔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두껍게 좀 발라주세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게 되면 요런데 잘 보시면은 유리창이 조금 묻었잖아요. 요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유리창이 묻으면 지울 수가 없거든요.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주의하셔가지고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작업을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밑작업 마무리를 했고요. 뒤에 부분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아직 좀 부족하죠. 이런 부분도 한 번 더 덧칠을 해주도록 합시다. 약간 좀 생각보다 두껍게 바르시면은 좀 색깔이 빨리 잘 먹어서 이제 가려질 수가 있어요. 약간 좀 두껍게 칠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밑작업 마무리 했고요. 저는 마를 때까지 좀만 기다리도록 마를 동안에 우리가 노는 게 아니라 다른 작업을 해야겠죠. 자, 맨 먼저 우리가 그 데칼을 붙이기 전에 데칼 안에 들어가는 요 글자를 좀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요게 진짜 어려운 스킬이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정말 어려운 스킬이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보시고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요거는 일단 화이트 데칼이에요. 화이트 데칼이고 이거를 이제 붙여야 되는데, 만약에 이거를 붙인다고 쳤을 때 화이트 데칼을 먼저 붙이고 하는 게 아니라 요거를 먼저 붙인 다음에 화이트 데칼을 이용해 가지고 어디 색깔이든 잘 어울릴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작업을 하는 거고요. 먼저 작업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미리 이걸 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를 이렇게 붙이잖아요. 이렇게 일단 습식 데칼이니까 물로 해가지고 이렇게 떼주고요. 요거를 여기 화이트 데칼 위에다가 미리 작업을 해두는 겁니다. 이거는 한번 붙이면 못 뜯어내니까 한번 붙일 때 잘 붙이셔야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게 하얀색이 아니라 투명해지잖아요. 그래서 다른 색깔이 들어가게 되면 이 글자가 잘 안 보이겠죠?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하는 거예요. 흰색 화이트 데칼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흰색을 만들어주기 위한 작업을 이렇게 미리 해놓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요 라인에다가 요 데칼을 붙여도 글자가 잘 보이겠죠? 이 폴리스는 벌써 뭉개져 버렸네요. 이거는 애초에 좀 인쇄 상태 불량한 거니까 다시 가서 작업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화이트 데칼 위에다가 먼저 작업을 했고요. 나중에 이걸 어떻게 써야 될까? 이렇게 잘라가지고 한 번 더 습식 데칼을 두 번 붙여주면 되겠죠? 그거 이따가 제가 붙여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요 옆에 경광등 들어갈 경광등을 색칠을 해줘야 되는데, 자, 칠을 빨간색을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밑작업도 해야 되는 게 경광등, 여기 위에 들어갈 경광등, 메인 경광등 만들어야겠죠? 자, 메인 경광등은 이거는 조금 다른 방식이긴 한데, 여태까지 미니카TV는 여기다가 그냥 그림을 그려서 넣었다면은 이번에는 좀 더 디테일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은 이거를 아마, 이거를 접착제를 아마 붙이고 작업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번, 여기 경광등은 가운데다가 일단 맨 먼저 가운데다가 약간의 본드를 붙인 다음에 가운데다가 이렇게 하나 놔두고 올려. 지금 이렇게 말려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 부분은 좀 하얗게 잘 됐지만 이쪽 부분은 조금 덜 되어 있죠. 자, 이런 것들 마무리를 마저 마저 지어주는 겁니다. 한 번 더. 이게 마무리를 잘 해야 되는 게, 이걸 마무리 잘 안 하게 되면은 마스킹 테이프 붙였을 때 다 물감이 묻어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잘 말리신 다음에 다음 작업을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미니카TV 마냥 노나요? <clears throat> 말릴 동안 마냥 노는 게 아니겠죠. 자, 먼저 이제 작업을 옆에 경광등은 먼저 붙여주도록 할 건데요. 옆에 이제 첫 번째는 파란색이 들어가거든요. 요 옆에 경광등이 하나 둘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실제 차를 보게 되면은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먼저 붙여주도록 하고요. 경광등도 그냥 지금 붙여버릴까요? 네, 붙여버립시다. 지금 붙이나 나중에 붙이나 뭐 별반 차이는 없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좀 더 굵직하고 여기가 좀 짧죠? 이러니까 여기 좀 긴 부분을 밑으로 해서 작업을 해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해서 그냥 붙여주면 돼요. 약간 실제 차를 보면은 약간 뒤쪽에 있으니까 약간 뒤쪽으로 해서 붙여주도록 합시다. 가운데 잘 맞춰서 붙여주면은, 붙여주었고요. 자, 그 다음에 붙여주고 나서 이제 1초 본드는 쓸 일이 거의 없습니다. 쓸 일이 없고요. 자, 이제 여기 부분 도색을 한번 해주도록 하죠. 빨간색이니까 금방금방 하죠. 자, 이제 나머지 여기 네 귀퉁이에 했었던 사이렌 있잖아요. 요 부분도 같이 하는 김에 깔끔하게 물감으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잡기가 참 애매한데 요런 식으로 잡으시면 될 거예요.
미처 설명을 못 들었는데 앞에 이스즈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 지워주세요. 이거 지워야지 경찰 그 마크 들어갈 수 있어서 이거 깔끔하게 지워주세요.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우린 또 노는 게 아니라 요 경찰 마크 이제 슬슬 붙여주도록 합시다. 어차피 여기 부분에 이제 그 마스킹 테이프 붙여야 되는 부분이 플라스틱 부분이 아니라서 이거는 그냥 바로 붙여줘도 돼요. 그래서 경찰 마크를 잘라가지고, 실제로 봐도 경찰 마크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요 뒤에 컨테이너에 들어가는 경찰 마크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그냥 좌우 대칭만 맞춰가지고 잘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크지 않아요, 실제로. 지난 옛날부터 제가 좀 크게 만들었는데 이거는 고증에 맞춰서 만드는 거면 가운데다가 그냥 크지 않게끔 한 요 정도 크기예요. 정말, 정말 정확하게 경찰 마크를 정말 딱 요 정도 크기예요, 실제로도. 내내 기다릴 수 없으니까 여기 바로 요거 작업 들어가도록 할게요. 요 가운데에다 은색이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은색이니까 여기 은색으로 도색해 주도록 합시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거의 마지막 단계에 거의 가깝게 됐는데요. 자, 이제 여기 말랐을까요? 네, 잘 말랐죠. 앞부분도 잘 말랐나 확인해 주시고요. 옆에 부분도 네, 잘 말랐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작업 들어갈 건데요. 자, 먼저 요 데칼 들어가는 부분 있잖아요. 데칼 들어가는 부분 맞춰서 잘라주도록 합시다. 마스킹 테이프 붙여줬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작업 들어갈 겁니다. 자, 여기는 먼저 경찰 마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자, 일단 여기를 가운데를 뾰족하게 잘라 주시고요. 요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요렇게 들어가니까 여기 자리까지만 해서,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요. 요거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거를 이제 슬슬 붙여줘야 되는데, 실제 차를 보면은 경찰이 먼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경찰 먼저 붙여줘야 되는데, police가 진짜 왜 이렇게 신경 쓰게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데칼이 두 겹이 겹쳐 있어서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정말로. 저도 이게 제일 어려운 작업 중에 하나예요. 일단 경찰을 여기 옆에다가 이제 데칼을 붙여두도록 해봅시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으로 마스킹 테이프를 조심스럽게 벗겨내면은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마무리를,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벗겨내면은 짜잔! 여러분 보이시나요? 네. 실제로 쓰이는 경찰, 뭐라 그래야 되나요? 물자수송 트럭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이렇게 만들었고요. 경광등 부분이 조금 이렇게 너무 튀어나와 있으니까 조금 이상하긴 한데, 아무래도 이런 부분은 조금 개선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요 위에 부분은 안 만들어도, 굳이 안 만들어도 됐었었지 않았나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경찰 트럭을 한번 오늘 만들어 봤어요. 제가 만든 그 커스텀작들은 전부 다 물에 묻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마감재를 발랐기 때문에 굉장히 견고합니다. 자, 그래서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만드는 미니카TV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니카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